먼저 men's physique 결과입니다. 김민수 선수는 아쉽게 top 텐 안에 들지 못해 본선에 진출하지 못했습니다. 오 위에는 람세스 람스, 사 위에는 제레미야 맥시, 삼 위에는 사디 가드조빅, 이 위에는 알렉스 토플린, 일 위에는 카이런 홀던이 차지하면서 이천이십이 년 올림피아 출전 자격을 획득하였습니다. 다음은 클래식 피지크입니다. 대한민국의 김정현 선수와 윤준영 선수 모두 top 텐 안에 들어 본선에 진출하였습니다. 김정현 선수와 윤준영 선수의 개인 posing을 보고 오겠습니다. 좌측부터 카밀로 디아즈, 알렉산더 웨스터미어, 닐 커리, 루벤 스타우스 선수가 top four callout에 불렸습니다. 탑쓰리의 자리에서 경쟁하던 알렉산더 웨스터미어와 카밀로 디아즈, 닐 커리는 접전 끝에 피츠버그 프로 때와는 다른 양상을 보였는데요. 피츠버그 프로에서 삼 위를 기록했던 닐 커리가 일 위를 기록하며 뉴욕 프로 챔피언이 되었습니다. 이 위에는 지난 피츠버그 프로를 우승했던 알렉산더 웨스터미어, 삼 위에는 오픈 보디빌딩에서 클래식으로 전향한 두 번째 시합을 맞이한 카밀로 디아즈가 차지하였습니다. 대한민국의 젊은 두 선수에게 쉽지 않은 두터운 라인업이었지만 두 선수에게 좋은 경험이 되었을 것으로 판단됩니다. 마지막으로 오픈 보디빌딩입니다. 저지들은 top four callout을 다시 불러 블레싱 아우디브, 안드레 프레스티, 테오 레귤리어, 맥스 찰스를 비교 심사하였습니다. 사저심사 간 맥스 찰스와 블레싱의 비교가 이루어졌다면 저지들은 일 위라고 판단한 블레싱을 가장자리로 빼고 안드레 프레스티와 맥스 찰스를 비교하는 듯 보였습니다. 저스틴 로드리게스는 파이널에서도 수분감을 제거하지 못했고 top four call에서 제외되었으며 오 위를 기록했습니다. 사 위에는 테오 레규리어가 차지하였습니다. 삼 위에는 파이널에서 안드레에게 근소하게 밀려 맥스 찰스가 차지했으며 안드레 프레스티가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블레싱은 지난 인디 프로에 이어 뉴욕 프로까지 챔피언의 자리에 올라 이천이십이 년 상반기 최고의 주가를 달리는 오픈 보디빌더가 되었습니다. 조지 파라라는 코치와 함께하면서 본인 커리어의 베스트를 맞이한 블레싱의 다음 행보는 이천이십이 년 올림피아이며 큰 반전을 가져다줄 선수라고 생각됩니다. 추가적인 소식입니다. 저스틴 로드리게스의 머슬라디오를 최근 공지하였는데요. 저스틴 로드리게스의 현 멘탈상의 문제로 진행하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저스틴은 지난 인디 프로에 이어 뉴욕 프로까지 컨디셔닝을 이끌어내지 못해 좋지 않은 시합 성적을 기록했기에 심리적으로 많이 힘들 것으로 판단됩니다. 선수를 향한 비난보다는 이러한 점까지 예측하지 못하고 섣불리 공지사항으로 여러분을 기대하게 했던 저를 향한 쓴소리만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지금까지 보디빌딩 소식을 전하는 트포였습니다. 여러분의 구독이 제 원동력입니다. 감사합니다.